안녕하세요. 오늘은 냉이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냉이 한 줌 50g을 깨끗이 씻은 후 작게 잘라줍니다. 그런 후 부침가루 1컵 250ml를 물을 넣어주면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. 부침가루 1컵에 물 180ml 넣었습니다. 그리고 달군 팬에 식용유 한 숟갈 넣고 반죽을 곱게 펴줍니다. 불세기는 중약불로 했습니다. 냉이 자른 거 반죽 위에 올려줍니다. 냉이 위에 반죽을 조금 넣어줍니다. 어느 정도 익었다면 뒤집어 줍니다. 냉이전 3개를 만들었습니다. 냉이전 하나를 잘라가면서 먹었습니다. 냉이 잎에 냉이 향이 조금 났고요. 냉이 뿌리에는 향이 아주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. 자르다가 냉이전 한 개를 거의 다 먹었는 것 같네요. 냉이 요리로 냉이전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